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어, 새벽 여섯 시 삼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삼월 삼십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오늘 또 미국 증시 무난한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이 강하니까 전 세계가 같이 강한 모습입니다. 어, 특히 미국보다 더 강한 국가로 유럽의 증시가 있습니다. 오늘 어, 유럽 증시를 한번 살펴보고 어, 상대적으로 미국 증시에서 강한 나스닥 기술주에서 팡플러스, 팡혁신기업, 전기차 등에 대해서도 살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어, 일단은 유로화의 움직임부터 봐보겠습니다. 그 결국은 어, 유로화 강세, 달러화 약세, 이게 어, 달러 대비 유로화가 어, 일봉 차트인데 이거 최근에 보면 계속 이렇게 오르고 있어요. 요게 유럽 증시에 굉장히 좋은 징조가 되겠습니다. 오늘 다우가 어, 기술주 중심으로 약간 올랐다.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보고 있다. 이런 뉴스입니다. 어, 다우존스 지수 영 점 사삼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칠삼 퍼센트 상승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오늘 또 뭐 은행주 쪽은 힘을 못 쓰는데 나머지 주는 그런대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 주가와 비슷하게 움직이는 미국 고위험 채권 움직임을 봐보겠습니다. 에이치와이지 미국 고위험 채권입니다. 이게 올라가는 이상은 주가가 계속 올라갑니다. 지금 이틀 동안 강세를 보였죠. 오늘 또 영 점 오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여전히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어, 이것 때문에 미국 증시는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가장 강한 모습을 보인 유럽 증시를 봐보겠습니다. 이유알엘, 어, 이 상승 각도가 미국보다 더 강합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사 점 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유럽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입니다. 지금 다 오르고 있지만 여기 이 최근에 이 상승 각도가 어, 이때부터죠. 굉장히 가파릅니다. 유럽 굉장히 미국보다 오히려 더 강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에서는 나스닥 기술주가 괜찮습니다. 특히 팡플러스부터 봐보겠습니다. 에프엔지유 미국 팡플러스입니다. 사 점 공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팡플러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팡혁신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브이유엘제트 팡혁신기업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삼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팡혁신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어, 전기차의 상승 각도가 아주 가파릅니다. 봐보겠습니다. 이브이에이브이 어, 전기차입니다. 사 점 삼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전기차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여행기업도 상승 각도가 가파릅니다. 봐보겠습니다. 오티오 미국 여행기업입니다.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여행기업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미국 일자기는 삼월 삼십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어, 미국의 고위험 채권이 여전히 일 등급이죠. 상승 기조고 강세장 신호 계속 유효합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 고위험 채권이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어, 노란 선은 삼 등급 하단선에 선을 긋습니다. 이쪽은 삼 등급 상단선이죠. 노란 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어, 사 등급, 오 등급은 없네요, 오늘. 노란 선 아래로서 삼 등급, 어, 국채 쪽은, 국채 비트코인은 오십 퍼센트 매도입니다. 노란 선 위는 기본적으로 매수입니다. 노란 선 위로서 삼 등급 입질 매수, 노란 선 위로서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거의 다 공격 매수 신호네요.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일 등급, 이 등급, 미국 고위험 채권, 탄소 배출권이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대형주, 미국 팡플러스, 미국 팡혁신기업, 미국 전기차, 미국 아이티기업, 미국 로봇기업, 미국 반도체기업, 미국 클라우드, 미국 기초소재, 미국 산업재, 미국 주니어 금강기업, 유럽, 브라질, 멕시코, 중국 홍콩 H, 중국 아이티기업, emerging market, clean energy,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이백, 한국 이차전지, 한국 코스닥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뭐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상승 추세 행진입니다. 어, 이 중에서, 어, 가장 강한 것은, 어, 유럽 증시가 되겠습니다. 미국보다 강한 유럽이 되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어, 팡 플러스 팡 혁신기업, 어, 전기차 같은 쪽이 상대적으로 나스닥 기술주가 어, 강세입니다. 미국 하이 베타, 미국 미드 캡 사업에 미국 여행기업, 미국 운송기업, 미국 건설기업, 미국 금성기업, 미국 임의소비재, 미국 유틸리티, 테슬라 이 등급 상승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러셀 이천, 미국 부동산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주가지수는 모두 매수 신호만 있습니다. 미국 고위험채권, 어, 이게 상승하는 한 주가가 계속 상승한다 했죠. 이 고위험채권 어, 단일 종목 분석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탄소 배출권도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국채 삼십 년, 미국 국채 십 년, 한국 국채 삼십 년, 한국 국채 십 년, 달러, 비트코인 모두 매도 신호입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어, 미국 증시가 여전히 강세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도 강하지만 전 세계가 모두 오르는데 가장 지역 단위에서 강한 것은 유럽 증시가 되겠습니다. 어, 미국, 유럽, emerging market 달 것 없이 모두 오르는 장세입니다. 강세장 지속 계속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